안녕하세요. 한골프티비의 예슬프로입니다. 오늘은 숏퍼팅을 잘할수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우선 퍼팅에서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방향성, 즉 내 스타트가 어떻게 시작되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거리감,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린 리딩인데요. 오늘은 숏퍼팅에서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방향성에 도움이 될 만한 연습 방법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그러면 숏퍼팅을 잘할수있는 연습 방법을 저와 함께 배우러 가보실까요? 자, 첫 번째 방법은 볼박스를 이용한 연습 방법인데요. 만약에 이 볼박스가 없으신 분들은 스틱을 깔아두시거나 아니면은 웨지를 깔아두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임팩트의 헤드가 열리고 닫힐 때 보면 스트로크가 문제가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위한 연습인데, 우선은 이 연습을 하실 때에는 내가 스트로크를 점검해 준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제가 공을 놓은 곳에서 제 헤드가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을 두고 저 볼박스 두 개를 위아래로 뒀는데요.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헤드가 바깥쪽으로 빠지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볼박스를 치실 거고, 내가 헤드가 너무 안쪽으로 빠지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박스를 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시는 분들은 내가 최대한 헤드가 바로 빠질 수 있게 노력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나는 스트로크가 out in이나 in out인데도 불구하고 나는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공 시작이 잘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첫 번째 연습 방법을 건너뛰셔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셋업을 쓰고 그 다음에 쳐볼 건데요. 처음에 이 공 박스가 있으셔서 많은 분들이 아, 이거 박스 치면 어떡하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치셔도 괜찮으시니까 처음에 몇 번은 내 스트로크를 나도 한번 점검해 봐야겠다 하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내가 이 박스를 많이 치게 되신다면 조금 더 바로 빠질 수 있는 노력을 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연습 방법은 내 시선 처리 연습인데요. 많은 분들이 헤드업 때문에 진짜 많이 고생을 하시죠. 제가 그 고생을 덜어드리고자 이 연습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연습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셋업을 서주신 후에 내 헤드에 제일 가까운 지점에 있는 dimple 하나를 집중해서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내가 홀에 집중하는 것이 아닌 내가 조금 더 자신의 루틴에 집중을 하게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헤드업을 많이 하시면서 고개가 따라가시거나 아니면 홀이 궁금하셔서 일찍 들어 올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 연습을 하게 되면 내가 오로지 dimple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헤드업도 안 될 뿐더러 스트로크도 훨씬 매끈하게 잘 빠지실 수 있으시니까요. 이 연습을 집중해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은 내 스타트 포인트 지점 보내는 연습을 하는 방법인데요. 자, 지금 제가 공 바로 앞에 한 뼘 정도 되는 곳에 제가 생각해 놓은 스타트 포인트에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을 남겨두고 티를 꽂아놨어요. 많은 분들이 숏퍼팅을 하실 때 이 홀컵에 넣고 싶으셔서 이제 스타트 포인트보다는 내가 홀에 집중을 하게 돼서 미스를 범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연습 방법인데요. 우선 셋업을 서주신 후에 내가 보내고자 하는 목표 방향을 한번 바라봐 주시고 스트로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법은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스타트 포인트에 잘 보내는 연습 방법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숏퍼팅을 잘할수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퍼팅은 정말 연습을 꾸준히 해주셔야 하는 거 아시죠? 만약에 시간이 없으시고 바쁘신 분들은 라운딩을 가게 되시면 내 스타트 포인트와 내 시선 처리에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면서 라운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꼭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오늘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Put the line.